메이저리그도 어느덧 중반을 지난 뜨거운 여름, 샌디에이고 파드레스의 김하성의 활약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이미 리그 전체에서 손에 꼽힐 정도로 압도적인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는 동시에 점점 더 리그에 적응하는 듯한 타격 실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7월 4일에는 쐐기 투런 홈런을,
Fly ball headed to center field. Back goes Bellinger at the wall. He leaps, it's gone! A two-run home run for Ha-Seong Kim, and the Padres take a 4-1 lead.
7월 5일, 7월 9일과 7월 13일에는 멀티히트 경기를 기록하는 등 뜨거운 타격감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팀에서도 1번 타자라는 중책을 맡기는 등 김하성에 대한 신뢰가 나날이 높아져가고 있는데요. 이러한 공수 활약을 바탕으로 왼손목 골절로 팀에서 이탈한 팀의 차세대 에이스이자 포지션 경쟁자 타티스 주니어의 공백을 완벽하게 메꾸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훌륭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김하성에 대한 현지 반응도 매우 뜨거운 상황인데요. 메이저리그 공식 사이트 MLB.com은 샌디에이고가 슈퍼스타를 잃었음에도 김하성의 환상적인 유격수 수비와 백업 로테이션으로 인해 플레이오프 경쟁력을 이어나가고 있다고 하였으며, 샌디에이고 지역 매체 샌디에이고 유니온 트리뷴은 김하성은 탄탄한 기본기를 가지고 있으며 그의 수비는 완벽한 수준이다 며 김하성의 활약을 언급했습니다. 샌디에이고의 윌리엄스 코치는 김하성은 수비적인 일관성이 있으며 타격은 점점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다. 향후에 좋은 메이저리거가 될 것 이라고 김하성의 향후 미래를 긍정적으로 보았으며, 팀의 핵심 선수인 매니 마차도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그는 우리 팀의 핵심입니다. 그는 우리 팀의 심장을 뛰게 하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그를 사랑합니다. 라며 김하성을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어느덧 메이저리그 2년차를 맞이하게 된 김하성 선수. 김하성의 미친 듯한 활약으로 인해 곧 복귀가 임박한 타티스 주니어의 외야수 포지션 변경을 논의하고 있다는 이야기와 함께 다른 팀들이 트레이드 시장에서 김하성에게 군침을 흘리고 있다는 이야기도 거론되는 만큼 앞으로 훨씬 더 다양한 출장 기회와 중요한 역할을 부여받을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이상 핫뉴스였습니다.